청양토이에서 문구와 DIY 꿀템 쇼핑을 즐겼어요. 다양한 아이템들을 떼샷으로 보여드릴게요. 문구 덕후라면 놓칠 수 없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청양토이 BK 융시트지 한마는 검정색 융보드, 게시판 제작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넉넉한 구십 곱하기 백십 센티미터 사이즈로 원하는 크기로 활용 가능하며 칠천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책상 위 귀여운 핑크 돼지 저금통이 당신의 공간을 밝혀줄 거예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 칠천 원에 득템하세요. 데스크 정리를 도와줄 뿐 아니라 저금하는 재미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책상 위 깔끔함을 책임지는 유니렐 데스크 청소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그린 컬러의 USB 충전, 저소음 설계까지 갖춰 더욱 편리해요. 지금 바로 오십삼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피어니스트 우드 스탬프 알파벳 이모티콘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개성 넘치는 표현을 담아낼 수 있는 스탬프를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이엔피 메모 롤 사각 스티커로 깔끔한 메모 생활 시작하세요. 실용적인 사 종 디자인의 이백오십 매 넉넉한 구성, 단돈 사천 원으로 득템 기회. 출력.